단순 교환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일 뿐더러 보험 이력도 한 건도 존재하지 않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은 차량 소개 영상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아마 명절 연휴 끝바지에 올라올 것 같은데요. 늦었지만 영상으로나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오늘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차량 굉장히 추천 요소가 가득한 차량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이 차량은 신차로 구매하기는 사실 돈이 아깝다라는 소리가 나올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관점을 조금 돌리게 되면 중고차로 보다 좋은 가성비 넘친 소형 SUV, 준중형 SUV라는 것은 당연지사겠죠. 해당 차량의 추천 옵션으로는 바로 파노라마 선루프와 정품 내비게이션 팩, 블루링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굉장히 다양한 기본 옵션도 들어가 있어서 가성비적으로 차량에 접근한다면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당 차량 바로 현대자동차에서 출시가 된 올뉴투싼 차량입니다. 정확한 등급은 2.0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18년 11월에 최초 등록되었고 현재 키로수 32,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순 교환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일 뿐더러 보험 이력도 한 건도 존재하지 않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제조사 보증까지 빵빵하게 남아있는 이 차량, 심지어 1인 신조 차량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추천 요소가 가득하죠. 해당 차량의 가격은 2,380만 원입니다. 모니카에서 이 영상을, 이 차량을 보신다면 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점 인지해 주시면서 오늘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선호도가 높은 색상인 흰색 차량인 것은 한눈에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앞쪽 그릴 쪽과 라이트 부분은 영상을 보시다시피 볼 게 없는 차량이기도 하죠. 좋은 상품화 상태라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으며 그릴 상태 또한 굉장히 깔끔하죠. 그럼 바로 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해볼게요. 네, 이어서 올뉴투싼 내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수평기조 레이아웃을 센터 fascia 측이겠죠. 그 부분을 조금 눈높이에 맞춰서 수정했다는 게 바로 보일 정도로 바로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가령 floating 타입 모니터를 달아서 센터 fascia 높이를 낮추기도 했고요. 그 아래로는 에어컨 송풍구를 배치한 모습도 있어요. 실제로 전 모델보다는 더욱 신경 쓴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구나 이 해당 올뉴투싼 같은 경우는 8인치 내비게이션 팩 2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정품 내비게이션은 물론 블루링크나 dual full auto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또한 스마트키, 가죽 열선 시트 이러한 기본 옵션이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활용 정점이라고 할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는 물론이고 운전자로 하여금 좀 편리함을 느낄 수 있겠네요. 국산 디젤 차량은 소음이 심하지 않나요? 시끄럽지 않나요? 라고 항상 물어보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디젤 차량은 사실 관리하기 나름이겠지만 수입차든 국산차든 비교를 하게 되면 소음 테스트에서 오히려 국산 디젤이 소음면에서는 좀 더 조용하다라는 팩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더구나 해당 올뉴투싼 같은 경우는 준중형 SUV에서 가장 엔진 소음이 적은 차량으로도 유명하죠. 네, 그래서 올뉴투싼 2열도 한번 앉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볼 건데요. 제 키가 177입니다. 대한민국 평균 남성 체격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의 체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제가 2열에 이렇게 앉아있을 때 불편함은 전혀 없습니다. 패밀리 SUV로 투싼이나 산타페 가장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시잖아요. 하지만 투싼 자체도 2열은 산타페와 비교했을 때 큰 차이는 없을 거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더구나 전모델 투싼보다 이번 페이스리프트된 투싼 같은 경우는 트렁크 용량 자체가 150리터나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2열도 굉장히 좋고요. 트렁크 적재함도 넉넉하기 때문에 4인용 패밀리카 SUV로서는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을 요소가 가득하네요. 네, 마지막으로 SUV 차량답게 트렁크 적재함 공간 한번 보도록 해봐야겠죠. 대한민국 남성 평균 체격인 제가 이렇게 서 있어도 해당 투싼의 트렁크는 넉넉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150리터의 대용량 적재함이다 보니까 요즘 유행하는 차박들 많이 하시잖아요. 차박도 용이하게 잘 사용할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굉장히 넓은 트렁크 적재함 공간이네요. 네, 올뉴투싼 차량 보고 오셨습니다. 다시 한번 해당 차량 구매 플랜표 안내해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18년 11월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32,000km 유지하고 있으면서 단순 교체도 아예 없는, 보험 이력도 한 건도 존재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추천 요소로는 파노라마 선루프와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팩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의 가격은 2,380만 원, 다시 한번 2,380만 원 차량이라는 것을 안내드릴 수 있으면서 오직 해당 투싼 차량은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이 가격으로 안내를 해드리니까요. 좋은 차량, 좋은 가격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이시면 1금융권, 신한마이카, 국민은행 여러 1금융권 중고차 대출 상품 연계 가능하시고요. 혹은 캐피탈 대출 상품을 이용하시게 되더라도 저금리로도 운용이 가능하시니까 언제든지 저희 모니카 측에 연락을 주시면 보다 빠르게 편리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올뉴투싼을 안내해드린 하성현이었고요. 그 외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